주세요. 이것도 업데이트 했어요, 이것도?
아, 이건 최근에 바꾼 거예요.
업데이트 했냐고요?
아, 그건 모르겠어요.
업데이트 해요.
예.
집에 가서. 집에서 업데이트 하세요, 제발.
예, 알겠습니다. 할게요.
등록, 등록한 다음에 업데이트 하는 거, 등록하면 업데이트 하라고 나와요.
예.
등록, 등록하고 업데이트 눌러, 눌러요. 그럼 등록하면 업데이트 꼭 해야 돼, 저거, 내비.
예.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건 큐엑스디로 가야 돼, 무조건. Z 별로야.
음.
큐엑스가 나. 자, 여기서 이제 환경, 환경, 환경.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되나? 환경. 그 다음에 음, 트립.
트립 하시, 하시려고요? 아, 아니요, 요거,
저장소인가? 응용 프로그램인가? 어. 애플, 애플, 아, 애플. 여기서 애플에서 설치 관리자. 미안해. 오랜만에 하니까 존나 헷갈려. 내가 앱, 이 리스트, 엔트립, 설치.
아니, 밑에, 밑에. 예.
바탕에다 그리기 뭐 그것도 체크해줘야지, 그치? 완료.
아, 설치도 안 했습니다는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앱을 치우, 앱을 하나 지우란 얘기야.
예.
지, 지우고 하란 얘기예요. 잘 비춰줘요?
아, 예.
지우고 하란 얘기야. 기본 설치된 앱에서 여기서, 여기서 아이나비 트립을 지우란 얘기야. 봐봐요. 설치 관리자. 아니, 아니구나. 업, 앱. 여기서, 여기서 트립을 지, 지우고 하란 얘기야. 오케이?
아,
제거. 트립을 같이 까면 충돌 일으키니까 그 얘기, 그 얘기 같아. 그치?
음. 아, 맞네. 아까랑 다르네.
나도 컴퓨터 이거, 이거만 한 중학교 때부터 공부해갖고 게임 잡지에다가 내가 또 그것도 한 사람이에요. 게임 풀어갖고 올려놓고. 프린스 오브 페르시아, 어, 초간단하게 깨는 법. 어, 그리고 막 렉 해갖고 막 끝판 깨기 막 이런 거. 그런 거 했지. 초간단 막 최대한 빨리 깨는 거 막 이런 거. 프린스 오브 페르시아. 뭔지 리메이크로 가야지. 씨발 게임은 쓰리디로 가면 망해. 맞죠?
예.
철권도 그렇고 모두 다 씨 쓰리디화가 돼버리면 망해. 무조건 게임은 쓰리디화가 되면 무조건 망해. 모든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도 쓰리디 돼서 망했잖아 옛날에.
그쵸, 바로, 예.
버처 파이터를 만들어버렸고 망해버렸어. 뭐든지 쓰리디화 시키면 다 망해. 옛날, 그러니까 옛날, 옛날 그러니까 뭐 킹오파 구십팔 재밌잖아 이런 거.
그쵸.
킹오파 구십팔에다가 이미지만 좀 그래픽만 좀 어? 약간 양키 냄새 나게 만들면 재밌더라고. 스파도 리메이크가 재밌어. 뭐든지 쓰리디화 시키면 다 망해.
음.
마찬가지로 핸드폰은 그러고 또 한정판 만들면 다 잘 팔려. 한정판 만들면.
음.
엘지가 왜 망한 줄 알아요? 엘지 핸드폰 아마 사업 접었잖아.
네.
망한 건 아니지만 사업 접었지만 왜 접었냐? 프라다폰을 안 만들어서 그래.
음.
그치? 프라다폰 만들었으면 대박 났을 거야.
아.
그쵸?
그거 잘 팔잖아요, 엄청. 네.
그러니까 프라다폰을 만들었어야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블루투스 페어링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영상 올려도 되지 이거는? 얼굴 안 보이니까?
예. 네.
이따 끝나고 또 손님, 내가 손님 쪽 주는 영상도 하나, 하나 만들어야지. 신규 등록. 내 이따 끝나고 손님 쪽 주는 영상, 꼽 주는 영상 하나 만들어야지. 괜찮겠죠?
아, 예.
음. 싫으면 안 해도 되니까. 그냥, 그냥 웃자고 하는 거니까. 어.
어, 등록됐어요.
됐어요. 이제 음악 한번 틀어봅시다. 음악 한번 틀어봐요. 확인 누르고 확인. 어, 됐어요. 여기 확인 누르고 여기 확인, 확인 누르고 엔터. 아, 확인 터치해줬어요? 안 돼요. 그러면 엔터 눌러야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해봐요. 이제 음악, 음악 한번 블루투스 한번 해봐요.
모두가 어디가 됐어요?
음. 이거? 우리 모두 다 같이, 야, 여기서, 예. 다 끊을게요. 음악 트니까.